이게 제가 알기로는 오늘 라이브 하는 동안 저를 죽이면 우편으로 보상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편으로. 안 맞으려면 과금해야 되잖아. 근데 최대한 많이 죽어드리고 갈게요. 자, 들어가자! 닉네임은 사전 생성해둔 무사팡지훈으로 갑니다. 무사팡지훈. 두들겨 맞기 전에 나가야 된다. 내가 1등이야. 전섭 1등. 전섭 1등이다. 4레벨. 그리고 이벤트를 좀 봐야 되는데, 신규저 환영 100만. 점핑은 어떻게 하는 거지? 레벨 달성 이벤트 이런 거. 아바타 소환. Let's go. 레벨 6. 빠르지? 아, 그리고 레벨업 할 때마다 우편에 보상이 한가득 있네. 부스트 해가지고. 레벨 10. 야, 근데 금방금방 된다. 화요일. 아, 이렇게 스케줄이 있구나. 이런 거 너무 좋다. 이런 거 너무 보기 좋게 해놓은 거. 이거 이벤트 일정 보는 거 너무 좋지 않아요? 광고 보고 한 번 더. 아, 이거 무료 광고 있나? 있네. 광고 제거. 아, 캐릭터 선물로 보내줄 수가 있네. 광고 제거 필수? Yes. 그 다음에 뭐 일반 전설 4대 좀 볼까? 크랙? 오? 크랙이면 좋은 거 하나 뜬 거 아니야? 아, 아니네. 씨. 빛나는 펫 4대 좀 볼까? 좀 더 지켜볼게요. 네, 4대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 근데 저 이펙트는 좀 궁금하긴 하다. 이거 starter pack 한번 맛만 볼까? 찬란 아니면 좋은 거 아닐까? 뭐 고급에서 전설 뭐 요런 등급 아닐까? 예, 싹 다 우선 받아보고, 우선 스트리머 쿠폰부터 팡 2602입니다. 팡 2602. 아, 20레벨부터. <laughs> 확인. 20레벨 찍고 알아보자. 우선 아바타에 몰빵하면 되겠지? 가보자고. 4대 좀 볼까? 야, 고급에서 전설인데 다른 이펙트가 없네? 또 안 줘? 어? 고급에서 전설 아니었어? 4대가 안 맞나? <clears throat> 20%. 아, 이렇게 이펙트가 달라지는구나. 희귀 이상은. 예. 잠깐만요.
사람이 아무도 없길래 내가 1등인 줄 알았거든? 이것 때문이었네. 네, 점핑 그게 있더라고요. 그걸 하셔야 됩니다. 이런. 그러니까 다행히 전환이 되네. 그래서 옆에 이벤트들이 생기네. 프리미엄 점핑. 그래서 새싹 뭐 받았네. 스텝 보정도 좀 있구나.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점핑 성장 지원 상자. 이걸 사면 이상 쿠키 같은 거 주고. 클래스 전투 상자. 도깨비니까 사용. 스킬 북 같은 걸 주네요. 영웅을 주네. 점핑 영웅놀이. 야, 공속이 다르네. 아까 표표기랑은 다른데 그냥? 펫. 방어 14, 무공 26. 혼자 모래주머니를 차고 시작했구만. 이걸 받아야 되네. 이거 하면 레벨이 37. 저거였네요. 어, 뭐야? 확률이 그렇게 안 높나 본데? 몇 퍼야? 82%, 18% 성공한 거야? 아, 돈 많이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다른 것도 보상들도 있지만 쿠폰부터 쓴다. 야, 근데 나는 왜 저런 거는 기가 막히게 성공을 할까? 나는 실패했다고 생각 안 해. 낮은 확률은 기간이 지나, 에? 여기 다 익숙한 닉네임들이구만. 좋습니다. 근데 피가 말리는 거야, 뭐야? 아픈 건가? 아, 그리고 20레벨 찍으면 주는 게 많아져요, 형들. 장비를 바꿔야 된다. 장비. 아, 부스트 이제 20레벨 찍으면 받을 수 있게 여기 있는 장비들을 싹 다 받을 수가 있다. 그러면 우리 받은 장비를 바로 장착. 그리고 부스트 장비로 싹 다 갈아 껴주면 우리는 먼치킨이 되기 전에 죽어. 사실은 일부러 죽은 거예요. 왜 죽었냐? 이벤트 팩, 한정팩 받아야지. 주화로 사는 건 골드로 사는 건가? 또 이런 것들, 그치. 기본 공격력 1. 얘는 뭐 안 올라가네? 노련함의 물약, 경험치 높이. 이제 40레벨 찍으면 새로 열리고, 요걸 위해서 왔다. 명중 방어가 중요한 것 같아. 우선 명중이 돼야 박힐 거 아니야. 그리고 방어가 돼야 버틸 거 아니야. 이게 그 캐시작슨가. 아, 1이 안전이야? 오! 오! 너 빠져. 얘는 다 붙었네? 4. 가보자고.
4우선 지르고. 그렇지. 5. Let's go. 까비. 야, 근데 반지가 좀 잘 뜬다? 하나 빼고 질러야 되나? 두 개 다 터질 것 같으니까? 오, 뭐야? 원래 이래요? 왜 이렇게 잘 뜨냐? 6 하나 빼고 질러야 되겠지? 5 재물 주고 6을 7로. 그렇지, 7. 오, 원래 이렇게 잘 뜨나? 확률이 몇 퍼야? 아, 에이, 40% 뜰만 했네. 어? 그 다음도 40%. 떴다 마인드야. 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을 거니까 명중이 올라가네. 이 반지가 중요하네. 반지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게 고강화가 떴다. 야, 이거 사람한테 두들겨 맞았나봐. 이런. 상어 죽인다. 스턴 넣고? 어? 아니, 점핑을 우리 경험을 하고 죽여야지. 벌써부터 괴롭히시면 안 돼요, 형들. 점핑을 우리가 또 경험을 하고 나서. 이 사람들이, 야, 이따가 때려, 이따가. 어? 야, 이따가, 이따가. 나 마을에서 안 나간다. 게임이 어떤지는 알아보고 죽여야지. 아, 스턴이 안 들어갔어. 죽어야겠지? 까불었으면? 컷! 스턴 넣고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컷! 안 되겠네. 안 되겠다. 야, 지금부터 그냥 피 박 터지게 싸워봐. 어? 팡지훈 쿠폰은 이거밖에 안 줘요? 더 줘야 되는 거야? 야, 이거 스턴, 야, 세질 급 없냐? 아, 두들겨 맞으니까 열리네. 너희들이 나를 때린 만큼 나는 점점 강해질 거야. 난이도는 점점 상승해야지. 계속 쉬울 순 없잖아. 혹시 몰라, 여기서 전설 나올지. 이벤트가 아니라. 근데 이펙트 한번 보여주면 안 되나? 아까 보니까 이상한 뭐 이렇게 뭐 그거 나오던데. 어? 속광이네. 얘가 찐이야. 어? 어? 이번엔 나오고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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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서 보는 게 아니었구나. 제발. 전설 이상. 어? 신선. 누가 봐도 희귀 아니야?
오! 야, 노란색! 노란색 번개! 이게 뜬 거네. 노란색 번개가 뜬 거였구나. 여기서 얘가 눈을 떠야 돼? 떠, 눈 떠, 눈 떠. 아니, 앉아, 빨리 와? 빨리 와? 얘 딱 기다려. 얘 딱 기다려라잉. 언제 옴? 항의적 살 때? 야, 니네 길드 이름 왜 그래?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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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게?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돌진기 돌면 가는 거야잉? 아, 근데 너무 쉽게 죽는. 난이도 조금 더 올린다. <laughs> 난이도 조금 더 올린다. 아, step up으로 샀어야 돼. 잘못 샀네. 희귀전설. 얘가 눈을 뜨나? 어? 이름 희귀. 영웅 이상 이펙트를 한번 보고 싶어. 오, 하나 나오고. 오! 눈뜸! 영웅인가 보다. 포피. 처음 봤다. 여기서 노란색 번개가 떠야, 저기 파란색 번개 친 다음에 노란색 번개가 쳐야 희귀 이상이네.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그래서 이거? 아, 나가리 나가리. 오케이, 산산맨. 트랙! 노란색 번개가? 노란색 번개가? 노란색 번개가? 오, 그렇지! 왔어. 마지막에 또 터져주네. 얘가 눈을 뜨면? 까비. 그래도 빵꾸도 좀 채웠다. 요 녀석 그냥 확정 박으면. 아니네, 얘가 그냥 개사기네. 이벤트 점핑 얘도. 간다. 오케이, 버틸만해. 버틸만해. 보스케 컷! 우리 맞전이 그 CC 걸려서 아무것도 못하긴 한다. 컷! 미토 뒤졌다. 너 뒤졌다. 야, 근데 조금, 야, 컬렉 좀 채웠다고 좀 세졌다잉? 너 평타로만 잡아. 언제든지 대응할 수 있게. 전설이 나올 수도 있잖아.
가비. 스킵. 그렇지. 눈 떠. 내가 뜨고 있네. 오호. 오호. 이제 고급까지 컬렉은 얼추 다 채웠단 말이야? 전설? 이게 제용인가? 어? 몽키 스패너 일로와. 컷! 아. 됐어. 고각자. 아, 앞으로 안 움직여, 캐릭이. 오! 야, 나도 먹어지네. 좋아. <laughs> 야, 나도 먹어진다. 왜 이렇게 세? 나도 먹었다. 보상 좀 보자. 아, 무지개 결정 5개, 기원서 100개, 고대 양피지 100개. 신서버에서 이제 어나더 던전 가이오스 서버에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저도 이제 아무런 지식 없이 맨땅 헤딩하면서 박았잖아요. 레벨빨도 주고 명중 방어 게임이다 뭐 이런 소식도 듣긴 했는데, 이게 사람들이랑 몸이랑 부비부비하면서 부딪히니까 왜 싸움박질만 하는지를 이제 알 것 같아. 왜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았다. 또 못 죽이신 분들은 고블린 숲으로 오세요. 고블린 숲. 왜 신서버나 이런 것들 열렸을 때 왜 사람들이 놀러가자 이 얘기를 왜 하는지 이제 알겠다. 진짜 수박 겉만 핥은 거거든요. 이제 그 던전, 타임보스, 제작, 뭐 이런 등등등, 원소, 탑, 낚시, 유물, 기원, 진영전, 아직 못 보여드린 컨텐츠가 너무 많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도 플레이하시면서 한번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